저 아래 좀 봐. 안녕. 이야, 누구길래 저렇게 잘생겼나? <laughs> 누구긴 누구야, 나지. 아이고, 이거 참 운도 좋아라.
아, 근데 얘 울트라하고 16의 그 고통스러운 과정하니까 순간들이 장난 아니네요.
폭탄 좀 잠깐 들고 있을래? 좋아, 이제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어.
메이지 캐리건.
원래 메이지긴 합니다.
5, 4, 2, 1.
고블린 수리법? 고블린 수리법.
가서 직업받으라고.
난 복 갈 거야.
미친 듯이 신나게.
전문가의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. 일레판트 안하기.
<laughs>
톱니바퀴 돌리고.
이거 top 내가 서야 되네? 아씨.
씨발년이 개띠껍네.
철거해버리겠어.
잠깐만. 에이 병신, 에이 병신, 못 맞췄대요.
누가 이
어씨, 좀 잘 피하는데?
문제 없어.
아, 도살자 병신아!
저쪽 보고 있었거든.
왜요?
씨발,
<laughs> 왜 이렇게 분노하고 있어? <laughs> 각이 안 나온다잖아.
난 괜찮아, 괜찮아.
각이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지.
아, 까비. 아, 압노루 존나 싫어, 진짜.
엔진 시동 걸렸어.
저도 압노루 싫습니다.
노루 공댕이냐, 씨발.
어이, 우리가 해냈어. 난 믿고 있었다. 특성을 골라봐.
<gasps> 아, 씨발 존나 아프네.
엔진 가동.
아, 아, 짜증나.
너무 재촉하지 말라고.
아, 짜증나, 씨발년.
이 용병들을 쓰러뜨리고 우리 편으로 만들수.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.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.
뭐, 캠프 먹으라고?
우리 메디브 친구가 먹으라면 먹어야지. 근데 지금 먹은 거 좀 에반데? 암만 생각해도 이건 아니야.
그건 먹지 마십시오.
안 먹을 겁니다.
<gasps> 내가 꽉 잡아 비틀어주지.
잡았다. 뭐야, 쟤 Q 없어?
저는 타워가 미는 만큼 저도 밀고 있기 때문에, 아니, 저 레이저가 미는 만큼 저도 밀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꺼지지 못해?
쫄보같이 한데 한계가 있구만.
타워 계속 맞으면 아플걸 겐지야? 왼쪽? 아! <laughs> 죽어버리고 만다! 죽어! 털려요! <laughs>
하지만 친구가 있는 데스. 우리 겐지는 친구가 많아요.
님 거기 왠지 악의 축들이 거기로 갈 것 같지 않습니까? 겐지라던가 알라라크라던가 같이 도와주겠습니다.
예. 얘네들은 그런 거 모릅니다. 얘네들을 너무 높게 평가하지 마십시오.
님님님님님님님님님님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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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슬 같이 먹어! 개꿀. 보세 사원이 생겼어? 그러면 top으로 가야지 씨발.
<laughs> 미쳤습니까?
아, 쓸모없는 년.
아, 우리 둘밖에 없네.
<gasps> 루나라, 너무 고마워. 뭐지, 씹새끼? <laughs> 존나 처맞고 싶단 것인가?
뭐지?
씨발? 야, 와봐. 와봐, 병신아, 와봐. 와봐, 씨발.
빈리건 애들 대가리 다 부셔. 저 압노루 님 뒤에 압노루.
알아, 알아. 나도 알아. <laughs> 병신 새끼.
블루를 먹자고?
아니, 근데 아래 어떻게 이겼습니까?
제가 다 죽였습니다.
<gasps> 오우, 씨.
왜요?
에? 알라라크 친구가 기우뚱하고 갔네요. 톱니바퀴 떨리고. 개새끼, 뭐, 병신아.
어, 잠깐만, 씨발. 앞으로 뒤로 돼 있는 줄 알았는데 앞으로 돼 있는 관문이었잖아. 존나 <laughs> 시꺼맸네.
우와.
어. 여기 있으면 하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, 올템에 와 보던가. 올템에 와 보던가.
아, 아이, 궁 날렸다. 아, 어, 못 넘어가?
아니,
빌린 건 대가리 다 부셔 부셔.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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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족고순가, 씨발?
뭐죠? <laughs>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데스.
저 개보순가? 뭐지?
이거는 사원을 처먹든가 말든가 저는 투사를 <laughs> 처먹는 그런 시간이군요. 아, 에미 병신아, 그것 좀 끼우고 가지 마.
씨발, 씨발 개새끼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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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! 아! <laughs> 태사다리 친구가 있었어. 알라 치돌 없습니다.
죽이십시오.
죽었습니다.
왜 이렇게 나약하십니까?
뭐야? 아니 K2자도 9stack이잖아 씨발.
구세? <laughs> 리얼로? 어, 씨발 리얼이네.
그거 돼? 그거 돼? 그거 돼?
절대 안 될 것 같아, 될 것 같아. 어, 이거 된다. <gasps> 안 돼, 걸려버렸어.
응, 누구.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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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면 되지 않을까? 안 되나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이거 안 돼. 힘든가 아니라 미친놈이네, 씨발. 저 새끼 생각해보니까, 아, 고기는 모았구나. 격분도 안 나왔지, 저거. 헉, 다 쓸. 저 알라라크 선 넘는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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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뭐야, 치돌 안 쓰네.
저 공성을 먹고 있을 것 같은데. 그래서 폭탄 하나만 싹 던져보시죠. 야, 그런다고 나를 어떻게 이겨, 병신아. 잠깐만, 암노르가 온다면? 아, 생을 <laughs> 마감 안 됐어. 어, 살았다, 살았다. 아, 죽었다.
<laughs> 죽어버렸죠?
아, 7 돌격방 하나만 있었어도 쉴드로 샀는데. 하, 족같네. <laughs> 아, 노루궁뎅이 왜 이렇게 세? 걔 같은 년.
노루궁뎅이 무시하면 안 됩니다. 저도 저 궁뎅이에 현혹돼갖고 몇 번 다가갔다가 개처맞았어요.
아, 쟤 도약공격 너무 세, 진짜. 같은 캐릭. 어, 알라라크가 가학증을 좀 잘 쌓았어.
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.
음.
접근하지 못하게
어, 뭐야. <laughs> 각증 바로 없애버리네.
아, 저 점프 씨발 족같은 스킬 진짜 모조리 세 저게. 노르는 쓰레기지만 저 점프 하나는 존나 불쾌하네요.
아, 씨발. 뭐야, 이 새끼.
어?
이 새끼 선 넘네?
얘네 캠프에 족속 아이씨 위습 새끼. 여기 숨어있으면 하나 잡을 수 있지 않을까?
<laughs> 꿈 깨십시오. <laughs>
막 겐지라든지 이런 친구가 막 쓱 올라오다가 나 원콤 할 수 있거든요? 막 켈투자드 이런 애들 쓱 올라오다가 그냥 먹어야지.
아유, 불쌍한 도살자 친구.
<laughs>
왜요?
알라가 제 쉴드 패기에 눌려서 사라졌습니다.
<laughs>
나 풀 쉴드였거든. <laughs> 풀콤 넣었는데 체력 하나도 안 달리는 거 보고 쫄아서 쫄튀했습니다.
내 사원의 빛이 사그라지는구나. 하지만 빛은 다시 돌아오리라.
아, 님님, 나 이거 퀘스트 싸야 돼. 내가 혼자 먹길래.
으아 으아 으아.
아, 족같은 발라색. 어, 우리 메디브 친구 저기서 뭐해? 탈 거를 타.
변신해 병신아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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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.
에휴. 에휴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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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.
여기 있으면 하나쯤 와서 저한테 죽어주지 않을까? 아, 좆됐다.
<gasps> 뭐야?
뭐야, 왜 다 죽여? 아, 쟤 공을 썼구나.
친구?
뭐야, 너 선 넘네?
친구? 친구, 어.
너 선 넘어.
아, <laughs> 씨발, 여기 캔.
헉, 뭐야, 저 켈투자드.
신선한 고기.
뭘 무빙해 병신아. Q만 쓸 건데.
우리 살자 친구는 우두 개 좋아하네요.
그러게. 혼자 처먹으라 하십시오, 씨발.
<laughs> 발라 절대 몸 안 대주죠?
아유. 소로도 할 줄도 모르면서 지랄이야 미친놈.
님, 제가 킹계 갓이 나왔습니다. 이제는 더 이상 노루궁뎅이 년한테 농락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
그게 뭐죠?
예? 킹계 갓.
아. <laughs> 그 생각에 여기가 약간 핫스팟인 것 같습니다. 아 씨발 뭐야. 노루궁뎅이네.
<laughs> 뭐야 이 새끼.
어? 뭐가? 너 질풍참 없지 씨발년아. 어? 뭐야?
뚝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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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. <laughs>
응? 뭐야 어? 죽었는데 어떻게 궁 썼지?
두 번 궁강한 거 아니야? 궁강했네.
아. 아우 씨.
<laughs> 돌았나? 미쳐버린 건가?
빈리건 병신들 대가리 부셔부셔.